FC안양이 새로운 사령탑으로 이우형 감독을 선임했습니다. FC안양 창단 당시에 초대 감독을 지낸 후 5년 만에 복귀인데요. 내년 시즌 4강 플레이오프에 진출하겠다는 포부를 밝혔습니다. 이제문기자가 보도합니다.
FC 안양의 선택은 이우형 감독이었습니다. FC 안양 창단과 함께 2년 반을 이끌었던 이우형 감독은 두 시즌 연속 5위의 성적을 냈습니다.
그동안
지휘봉을 다시 잡게 돼 부담감이 크지만 박진감 넘치는 경기로 보답하겠다는 각오를 밝혔습니다.
정상적 이제 기대감도 있고 또 일부 팬들은 우려하는 그런 목소리도 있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. 그러한 우려하는 목소리들은 제가 2021년도에 운동장에서 경기장에서 팬들을 환호할 수 있게끔 제가 최선을 다해서 노력을 할 테니까 많은 응원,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.
이우형 감독은 내년 시즌 신나는 축구를 선보이겠다는 뜻을 내비쳤습니다. 볼 점유율을 높이고 속도감 있는 공격으로 FC 안양을 4강 플레이오프에 진출시켜 승격을 바라보겠다는 각오입니다. 2019년에 비해 올해는 외국인 선수들의 활약이 부족했던 만큼 선수 영입에 신중에 신중을 기하고 있다고 덧붙였습니다.
공격형 미드필더를 한 명을 지금 영입하려고 지금 준비하고 있고요. 그 다음에 스트라이커, 골을 좀 넣을 수 있는 그런 지금 스트라이커를 지금 계속 영상을 보면서 또 그 선수의 어떤 그 장단점 이런 것들을 계속 파악하면서 지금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.
FC 안양은 오는 23일쯤 휴식에 들어간 선수단을 소집하고 내년 초 동계훈련에 들어갈 예정입니다. BTV news 이재문입니다.